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은 복음서의 서론이자 로고스 찬가로 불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육신 그리고 구원의 목적을 압축적으로 선포합니다. 먼저 본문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 시작하여 창세기 한 장을 연상케 합니다. 말씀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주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모든 만물이 주님을 통해 창조되었고 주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습니다. 빛은 어둠에 비쳤지만 어둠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는 예수의 신성과 창조주 되심을 선포합니다. 이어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보내어 그 빛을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빛이 아니며 오직 참 빛이신 예수께로 사람들을 인도하는 증인임을 밝히고 자신의 사명을 겸손히 감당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진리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성육신의 선언입니다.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독생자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했고 자기 백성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이 권세는 인간의 혈통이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단 자에게만 허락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자 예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셨습니다. 율법은 모세를 통해 주어졌으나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하게 드러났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자 창조주이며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구원자임을 선포합니다. 그분을 믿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과 참된 삶의 목적을 얻게 됩니다. 아멘.